I get the feeling it's a good night. So bright, the city's shining from the street lights. So let's live it up.
안녕하세요, 형씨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택배를 하나 받았습니다. 자, 이 제품은 제가 벌초라든가 예초 작업, 풀을 많이 베다 보니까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써보라고 주신 거예요. 제가 어떤 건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실물을 보지 않아 가지고. 자, 보내주신 제품은 바로 슈퍼 붕붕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예초기 날을 원판으로 해서 이 날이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원심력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뭐 벽이라든가 돌이 있을 때는 싹 들어가는 그 원리로 되는 것 같아요. 슈퍼 붕붕이 호미라 되어 있는데 이게 호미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호미가 흔히 말해서 땅을 이제 파고 풀 같은 걸 캐내는 건데 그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붕붕이랑 같이 쓰는 호미. 이거는 붕붕이 없이 호미만 쓸 때 호미 두 가지가 들어있고, 이게 붕붕이인 것 같습니다. 짜자잔, 조립이 다 돼 있네요. 자, 6개, 하나, 둘, 셋, 넷, 6개, 6개의 날이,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원심력으로 날이 나오게 되면서 치게 되고, 원판 여기 중간에 되게 얇네요. 2도 날 정도 두께입니다. 그래서 여기 만조를 채워서 사용하게 되는 것 같고, 주황색이 있고 검은색이 있는데 이 주황색 부분이 위입니다. 하늘을 보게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체결을 해서 나중에 홈이 이렇게 체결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우주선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거는 예비 한 조가 더 들어있네요. 날을 교체할 때 쓸 수 있도록 귀엽습니다. 여기 육각 나사 이렇게. 이거를 교체할 때는 한 개씩 교체가 아니라 전체 다를 교체해야 되네요. 이게 다 빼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원판만 이렇게 딱 하면 여기 나사가 그대로 있잖아요. 나사를 뺄 필요가 없었네요. 이렇게. 아까 요거 내면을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나사가 구멍이 4개 있죠. 그러니까 여기 꽂으면 이쪽 날을 쓰게 되고, 여기에 쓰게 되면 이쪽 날을 쓰게 되는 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4개 면을 쓸 수 있는 방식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초기 이도날 같은 경우는 돌이 튀거나 하게 되면 사실 진짜 아파요. 저도 지금 여기 돌 같은 게 튀어서 진짜 많이 다쳤거든요. 지금 여기가 아직도 아픕니다. 작년에 이제 돌이 하나 여기 탁 튄 적이 있어요. 장갑을 끼고 있어도 여기 딱 관절에 딱 부딪혀버리니까 진짜 뼈가 부러질 정도로 아팠어요. 병원은 가지 않았지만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 안전날이라는 게 중요한 게, 큰 돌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튕기는 거니까 그런 걸 좀 흡수할 수 있고, 대신에 풀은 자를 수 있는.
So let's live it up, pick it up, just call me up. Say anything and I'm down. We're just like a fire, and we'll just pick it up, live it up, don't wanna stop.
자, 그럼 여기 붕붕이 이 주황색이 위로 가야 됩니다.
We'll keep it going all night.
이렇게 들어간 거죠.
Yeah, yeah. 'Cause I want to dance in the rain. Yeah, I'm tripping on a feeling that ain't going away.
자, 호미가 좀 두꺼워서
I need you right next to me.
막 해결을 했고요.
Take the records to the ceiling, close your eyes and just play. And now we sway, we just sway. Now we sway, we just sway. Don't stop now. We're like a rocket in the sky. Fly high. Don't think we're ever coming down.
제가 지금 잠깐 써봤거든요. 이거 보이세요? 제가 만약 여기를 지금 줄날로 쳤으면 여기 다 튀고 얼굴에도 다 튑니다. 여기 이런 데 다 튀어요. 자, 장갑 보시면 알겠지만 안 튑니다. 줄날보다 안전하다기보다는 튀는 게 거의 없죠. 줄날은 다 다 치면서 저한테 팍팍팍 그 이물질을 다 튕기거든요. 근데 얘는 깨끗합니다. 줄날 치고 나면 여기가 완전 다다다다다 물풀로 끝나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없고, 일단 날이 뭐 이 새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잘 나가요. 그냥 갖다 대면 풀이 촥 나갑니다. 그러니까 좀 굵은 풀도 줄날 같은 경우에 굵은 풀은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슥 슥 슥 다 지나갑니다. 지금 제가 풀을 왜 대충 베고 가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여기에 크로바, 즉 토끼풀이죠. 토끼풀을 키우고 있습니다. 토끼풀을 키우면서 제초제 안 치고 이제 초생재배로 재배하는 곳인데, 하지만 씨가 날라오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덩쿨풀이라든가 풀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풀만 예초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풀만 집중적으로 공격하면 되는데, 여기 가시나무인데 핑거라임이라고 해서 가시나무입니다. 그래서 가시나무 전지하고 남은 전지 가지들을 다 못 꺼내서 아직 그대로 있는데, 그 줄날로 하다 보면 거기에 그 전정한 가지에 엉켜가지고 애로사항이 있을 때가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그걸 다 갈아버립니다. <laughs> 그냥 가지가 있으면 가지에 줄날이면 감겨서 애로사항이 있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다 갈아버려요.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호미도 마찬가지. 호미도 그 역할을 해주니까 아무런 걸림 없이 그냥 작업해버립니다. 그냥 뭐 가지 같은 게 있어도 다 잘라버리는 정도가 돼버리네요. 저는 이제 여기다 2도날이나 원형 톱날을 못 쓰거든요. 왜냐면 또 나무가 워낙 가늘기 때문에 한번 지나가면 베어버려요. 그래서 줄날로 다 작업하게 되는데, 근데 줄날로 작업했을 때도 단점은 뭐냐면 줄날이 가까이 갔을 때 안전하긴 하지만 이게 감겨버려요. 이렇게 줄날이 탁 감기면서 풀리죠. 이렇게 이렇게 싹 풀리면서 여기가 완전 피복이 돼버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나무가 스트레스 받거나 죽은 경우도 있는데, 얘는 이제 그런 거 없이, 물론 완전 가까이 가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안전날이기 때문에 좀 안전하면서도 2도날보다는 안전하잖아요. 찢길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팍 나무가 나가지는 않을 것 같고, 근처에 이런 이렇게 전지하고 남은 이 가지들이 있어도 아무 문제 없이 쓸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대신 제가 이것도 달고 호미까지 달다 보니까 무게감이 좀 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무게감이 있다는 거. 그래서 무게감이 나가는 건 사실 저는 요 밴드로 다 처리하거든요. 그래서 요 밴드를 탄력성을 조절하면 이게 살짝 들려있는 상태에서 저는 사실 누르면서 작업을 합니다. 왼손을 드는 힘이 아니라 이 밴드로 탄력을 줘서 들려있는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방식은 아마 여러분들도 작업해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드는 힘을 계속 지속적으로 주는 것과 누르는 힘을 주는 건 스트레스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한다라, 저처럼 이렇게 사용한다라면 무게감은 큰 애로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
So let's live it up, pick it up, just call me up. Say anything and I'm down. We're just like a fire. And we'll just pick it up, live it up, don't wanna stop. We'll keep it going all night. Yeah. 'Cause I want to dance in the rain, yeah. I'm tripping on a feeling that it going away. I need you right next to me. Take the records to the ceiling, close your eyes and just play.
지금 보면 제가 작업하다가 한 번씩 쳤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되네요. 자, 한번 탁 부딪히고, 여기 보면 부딪혔죠? 부딪히고 택 하면서 안에 날이 들어가나 봅니다.
2도 날이었으면 여기 큰 상처 났을 거예요. 나무에 딱 부딪히게 되면 날이 탁 들어가면서 더 이상의 상처는 주지 않는, 물론 이게 원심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치고 팍 지나가는 게 아니라 치고 들어가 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나무에는 최소한의 상처만 주고 제가 원하는 풀들은 다 벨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 이런 진짜 짜증나는 풀들의 뿌리까지 뽑아내 버릴 수 있는, 와, 로터리 쳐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내가 원래 호미로 막 일일이 다 해야 되는 건데 이 예초기 하나로 풀을 베면서 이 로터리까지 칠 수 있는 개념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위에 감기지도 않습니다. 허 참, 오, 신기합니다. 좋네요. 와, 제가 아까 이걸 오픈하고 과연 잘 잘릴까? 저는 보통 2도날 아니면 줄날 쓰니까 이게 물건인데요? <laughs> 물건입니다. 지금 제 밭에 완전 최적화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뭐 예초하시는 분이나 텃밭 그리고 로터리 뿌리까지 잡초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게 넓은 면적을 할 때는 뭐 2도날이나 이런 게 더 좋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돌이 많거나 안전날이 필요할 때, 그리고 호미가 필요할 때 완전 좋습니다. 저한테 완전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지금 보면 난리도 아니죠. 자, 이런 것도 전부 다 베버립니다. 자, 이런 게 있어도 다 상관없이 다 베버리죠. 이런 것도 지금 다 잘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넝쿨들 밑에는 다 잘려 있죠. 이런 것들이 다 넝쿨이 제일 싫어요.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순식간입니다, 자라는 속도가. 그래서 매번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런 것 때문에 풀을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저 크로바를 키우고 있는 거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이제 빈자리가 생기면 저런 풀씨들이 있던 것들이 나서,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관리해야죠 뭐. 와, 이거 보세요. 제가 지금 한 줄 작업했는데 무엇보다 오른손, 항상 이게 오른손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가장 많이 튀거든요. 이렇게 튀니까. 자, 오른손 너무 깨끗합니다. 와, 제 안면 보호기 풀 하나 안 튀었어요. 얼굴에 튀는 게 없어요 사실. 그리고 튀는 거는 그나마 밑에 아래쪽, 요거는 이제 밑에 쪽에 하면서 로터리 하면서 튀는 게 있는데, 이 정도면 줄날로 따지면 튀는 게 없는 정도죠. 옷도 진짜 깨끗하면서 밑에도 보이시나? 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튀었어요. 거의 안 튀었다고 보면 됩니다. 아니 뭐지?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뭐지? 자, 너무 너무 잘 돼서 놀랬습니다 지금. 자, 여기는 지금 레디안 밭이고요. 사실 여기는 제가 사람들을 써서 풀을 다 맸어요. 보이시죠? 호미로 풀을 다 맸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지금 풀이 올라오죠. 야, 이런 여기는 원래는 이렇게 사람을 써서 이렇게 다 매야 돼요. 풀을 이렇게 다 매야 되는데, 근데 사실 이게 쉽지 않죠. 이렇게 해야 말간데, 제가 저희 밭에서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풀입니다. 이게 뭐 개구리 풀일 건데 얘들이 잎이 엄청 무성하게 자라요. 제가 한번 잘랐는데도 지금 나서 얘들을 한번 로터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죠? 이거 보이세요? 야, 여기 이제 뭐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텃밭 앞에 그래도 위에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 야, 여기 있는 이 호미가, 야, 열일하네요. 됩니다 이거. 와, 신기하네요. 풀도 잘 잘리면서 이 호미가 이렇게 완전 초전 박살이라 그러죠. 완전 박살 내버리니까 여기 지렁이 나왔어요. 작업 전후 비교인데 이게 원래 제가 쓰던 겁니다. 물론 오래 써서 그럴 수 있겠지만 사실 줄날로 한번 작업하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 물이 다 튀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얘는 보세요. <laughs> 새 겁니다. 새 거를 가지고 작업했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사실 그전에 썼던 거예요. 쓰던 걸 오늘 쓴 건데 여기 추가로 묻은 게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그대로예요. 이거 보세요. 제 옷에 풀 안 묻은 거 보세요. 야. 자, 그리고 제 여기 보호대, 무릎 보호대에도 거의 안 튀었습니다. 신발도 깨끗한 거 보이죠? 이거 그냥 꽃가루, 꽃가루. 풀물이 튀거나 하진 않았어요.
정리하자면 우선 붕붕이는 뭐 뜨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게는 나갑니다. 무게는 나간 대신에 어깨에 고무줄 밴드를 달아서 텐션을 준 상태에서 약간 뜨게 만든 상태에서 팔은 살짝 왼손 팔을 살짝 얹는 느낌이죠. 얹으면서 팔 무게 때문에 살짝 내려갑니다. 그런 느낌으로 작업하시면 무게감은 전혀 지장될 게 없고요. 그 부분은 제 영상 보시면 요 밴드 만드는 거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 이상으로 <laughs> 너무 좋았어요. 일단 풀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밑에 호미가 있어서 뿌리까지, 그리고 땅을 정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전지한 가시가 그대로 있어가지고 그에 걸려서 작업하기 힘들었는데 그거 관계없이 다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어요. 감기는 거 없이. 그리고 나무에 건들렸을 때 2도 날이면 완전 치고 지나갔을 거를 얘는 탁 하고 탁 튕겨나갑니다. 그래서 작은 상처만 남기고 안전하게 쓸 수 있다. 물론 어느 정도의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긴 들어가요. 근데 2도 날처럼 완전 팍 팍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탁 맞고 뒤로 튕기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쓸 수 있었고 작업이 용이했습니다. 무엇보다 이게 생각보다 잘 나가요. 어떻게 잘 나가지? <laughs> 덩쿨이나 이런 것들을 다 뜯어버릴 것 같고, 좀 두꺼운 풀도 명아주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다 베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제가 요 택배를 두 개 받았거든요. 요거는 제가 하나 썼고 요거는 빈통이에요. 이제 이거 홈이 하나 남았는데 빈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 제품 제가 두 개 받았는데 한 개는 댓글 남기신 분 중에서 제가 한 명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 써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초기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와 이제 밑에 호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TV43 정도의 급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와, 좋습니다. 혹시 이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왜 좋지? 왜 이렇게 잘 되지? 사장님이 물건을 만들었네.